네, 아, LG화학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G화학은 올해 이월에 백사만 원까지 고점을 찍고, 어, 이후로 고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하락 흐름 가운데, 하락 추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지금 현재 위치는 이 전저점, 이 저점, 이 저점을 뚫고 내려온 위치다 볼 수 있겠습니다. 예. 아, 이렇게 지금 좀 하락의 힘이 굉장히 강한데 매도가 굉장히 매도 물량이 엄청 쏟아져 나왔다는 거죠. 여기서 더 빠지는 것이냐? 예. 우선은 호밀리 차트로 봤을 때 좀 단기적인 반등이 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예. 그렇게 볼 수 있는 이유가, 아, 호밀리 차트의 이제 물량 지표 보시면은, 예, 물량 모양을 누르시면은 이런, 아, 화면이 나타나는데, 여기서 이제 색깔이 보라색으로 바뀌게 되면은, 예, 캔들에 갖다 대면 이렇게 색깔이 변하게 되는데, 보라색이 나타났을 때 좀 반대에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보라색이 나타났을 때, 예, 보라색이 나타나고 좀 이렇게 반대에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, 어, 이 보라색이 나타난다라는 것은 이 지점이 이제 단기적인, 예, 저점이다라는 것이죠. 예, 보라색이 나타나는 것은 단기적 저점이다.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반대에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예, 호밀리 차트의 이제 세력자금 지표라고 하는데, 이 지표를 통해서 보시면은 말씀드린 대로 이 저점을 뚫고 내려갔습니다. 예, 저점을 뚫고 내려갔는데, 내려갔는데, 예, 아래에 있는 지표, 이 지표에서 이제 초록색깔을 개인 자금으로 보시면 되는데, 전체적으로 개인 자금의 비율은 줄어들고 있고 세력 자금들은 조금씩 들어오는 것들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아, 여기서부터 이제 단기적인 반등이 좀 나올 가능성이, 예, 확률이 높겠구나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근데 더 확실한 것은 좀 이런 어떤 단기적 저점 신호가 나타났을 때 개인 자금의 비율이 줄어드는 것을 보고 들어간다면 좀 더 확실할 수가 있죠, 있겠죠. 예, 개인 자금의 비율이 줄어드는 것을, 예, 보고, 개인 자금 비율이 줄어드는 것을 보고 들어갈 때 더 확실할 수가 있다. 예. 자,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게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상승이 굉장히 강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만약에 반등이 올라간다면은 작년 팔월달 고점 이 매물대의 지지를 받고 상승 올라가는 것인데, 보시면 이제 이 전체 상승의 약 사분의 일 되는, 사분의 일보다 위에 있는 그 지점에서 뭐 지지를 받고 반등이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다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서 계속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들. 예, 보통 이렇게, 예, 한 사분의 일 되는 지점, 예, 보시면은 좀 이렇게 한 사분의 일 되는 지점까지 조정을 받고, 예, 전체 상승 파동의 약 사분의 일 되는 지점, 예, 약 사분의 일 되는 지점까지 조정을 받고 반대에 올라갈 때 좀 더 강하게, 이후에 좀 더 강하게 올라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, 예, 그 주봉을 통해서 보시면은, 자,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또 보시면은, 예, 전체 상승 파동의 약 사분의 일 되는 이런 지점들 지지를 받고 반대에 올라갈 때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 그런데 이 사분의 일 되는 지점에서 지지를 받을 때 개인 자금의 비율이 중요합니다. 예. 보시면은 초록 색깔 개인 자금 비율, 개인 자금 비율이 이 전에 있던, 예, 이 전 저점보다 더 늘어나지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쫙 치고 올라갑니다. 예. 그러나 이제 개인 자금의 비율이 늘어난다. 예. 개인 자금의 비율이, 예, 개인 자금 비율이 이렇게 늘어난다. 예. 연속적으로 계속 개인 자금 비율이 늘어난다 라고 했을 때는 더 크게, 예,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. 반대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, 예, 좀 더 크게, 좀 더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를 보시면은 지금 이게 현재 이번 주를 나타내고 있는데, 예, 전에 있던 전 저점보다 더 개인 자금 비율이 늘어났던 것들을 볼 수가 있고, 세력 자금들도 빠진 폭이 더 가파라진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빨간 색깔이 이제 세력 자금인데, 세력 자금으로 보시면 되는데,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제 뭐 일 주, 이 주 정도 이제 반등이 나오고 전저점을 뚫기는 좀 힘들겠구나. 그리고 좀 더 빠질 수가 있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예. 그래서 만약에 들어간다면 이제 이 전고점, 예, 전고점을 뚫고 올라섰을 때 개인 자금 비율은 뭐 어느 정도 되느냐, 세력 자금은 또 얼마나 들어왔느냐 라는 것들을 보고 이제, 아, 여기서부터 강하게 올라가겠구나, 아니면 여기서부터 빠지겠구나라고 좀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. 그러나 현재까지 차트 그림을 봤을 때는, 아, 이거는 아, 단기적인 반등은 나오는데 이 전고점을 뚫고 또 한번 강하게 상승해 올라가기는 좀 힘들다. 예. 여기서 지지를 받기보다 반등, 아, 단기적인 반등 후 떨어질 가능성을 좀 더 봐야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예, 단기적인 반등을 노리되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있으면은 안 돼. 예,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려면은 요 전고점 위치에 왔을 때 예, 개인자, 전체적인 어떤 개인자금 비율과 세력자금 비율, 세력자금들의 힘을 보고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것인지 말 것인지를 좀 판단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